안녕하십니까, 차트맨입니다. 오늘은 조금 부득이하게 휴대폰으로 촬영을 진행하게 됐는데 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일단 우선적으로 흥행홍님께서 공유해 주신 이 자료를 통해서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사월 삼일부터 어, 선착순으로 이 HVIP, 어, 프로, 어, 캘리포니아 프로그램이죠. 보조금 프로그램인데 어, 그게 이제 그때부터 선착순으로 진행될 거다라는 거고, 어, 오이엠의 종류가 많기 때문에 백 대에서 삼백 대 사이의 바우처를 니콜라가 신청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어, 그래서 얼마나 니콜라가, 어, 차량에 적용한 가능한 예상이 나오냐? 일단 HVIP standard를 보시면 이천육백오십만 달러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그대로 차량에 저, 어, 딱 적용해 볼 시, 어, 비이브이의, 비이브이 같은 경우는 이천이백 대 분량 정도가 나오게 되고요. 어, 비이브이 차량은 대당 십이만 달러 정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에프씨이브이에 적용을 하면은 에프씨이브이는 천백 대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에프씨이브이는 비이브이보다 두 배 정도 보조금을 더 많이 받거든요. 그래서 에프씨이브이는 대당 이십사만 달러 정도를 받습니다. 그리고 zero emission, 네, dray, drayage truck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아까, 어, 이백육십, 아, 이천육백오십만 달러라 했는데, 어, 이거 같은 경우는, 어, 천오백칠십만 달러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또 적용을 해보자면, 어, 트레 비이브이, 에프씨이브이 정도를 합쳐서 천오십 대 분량에 해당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어, 그리고 Innovative Small E-Fleet이라 해서, 어, 이거 같은 경우는 삼천오백, 오백만 달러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비이브이에는 삼백 대가량이 되고요. 어, 에프씨이브이는 백오십 대 분량에 해당이 되는 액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니콜라가 이 보조금을 얼마나 사용했냐 이거를 봐보자면, 일단, 어, 전기 트럭 같은 경우는 백이십사 개를 사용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얘네가 쓸 수 있는 물량이 이 정도 나왔는데, 어, 백이십사 개에 해당하는 그 보조금을 미사용을 했고, 그 다음에 이천이십이 년에 열두 개밖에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얘네가 사용한, 어, 액수는, 어, 전체 이 오이엠 업체들 중에, 어, 이 위에 해당했다. 그리고 보조금 같은 경우는 십이만 달러에서 이십팔만 팔천 달러 사이였습니다. 그리고 수소트럭 같은 경우는 애초에, 어, 그 전에는 많은 보조금이 적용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어, 두 개를 아직 사용하지 않았고 보조금은 이십사만 달러였습니다. 예, 근데 이제, 어, 본격적으로 이제 캘리포니아 보조금 프로그램 에이치브이아이피가 시작됐기 때문에, 어, 어떤 식으로 또 지원이 될지도 궁금하고요. 차값이 이제 에프씨브이 차량값이 나오게 된다면, 어, 얼마나 또 잘 나오게 될지, 어, 그게 또 궁금한 부분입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제가 이 사이트에 들어가서 니콜라가 얼마나 보조금을 일단, 어, 받을 수 있나 이렇게 자세하게 봐봤습니다. 일단, 어, 총 펀딩 금액은 천구백오십칠만 이천 달러에 해당이 되고요. 어, 토탈 그 바우처, 바우처 같은 경우는 백삼십칠 개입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이렇게 예상하기로는, 어, 백삼십칠 대에 해당하는, 어, 그 차량을 일단, 어, 받을 수 있다, 그렇게 해당이 되어 있다 하고요. 어, 그런 자금 같은 또한 천구백오십칠만 이천 달러가 있다라고, 어, 이렇게 니콜라에 해당하는 보조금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니콜라는 얼마나 보조금을 받을 수 있을지, 그리고 앞으로 니콜라 에프씨브이가 나오게 되는데, 어, 얼마나 가격이 낮아질지도 궁금하거든요. 어, 일단, 어, 캘리포니아에서 또 보조금을 많이 주는 편이긴 한데, 어, 이십사만 달러면은 이억 원이, 어, 넘죠. 이억 원이 넘는 금액이고, 일단 차량값은 우리가 육억에서 칠억으로 예상을 해야 됩니다. 어, 정, 기존에 있던 전기 차량이 오, 오억 정도였거든요. 네, 오억 정도였기 때문에, 어, 칠억에서, 어, 그 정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만약에 이 칠억인데 이제 국가에서도 또 보조금을 주겠죠. 어, 그래서 그 인플레이션 보조금, 네, 보조법 그거를 통해서 또 국가에서도 받고 캘리포니아에서도 받으면은, 어, 대략 삼억 원대에 또 에프씨브이를 구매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렇게 좀 급하게, 어, 찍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영상도 유용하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차트맨이었습니다.